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MLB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MLB 총 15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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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70승 70패 뉴욕 양키스 대 78승 62패 밀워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전날 경기는 양팀의 전력 차이를 극명하게 느끼게 해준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이번 경기 역시 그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편. 물론 킹이 직전 등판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홈낫 경기는 최대의 약점이기도 하고 현 시점에서 타격전으로 간다면 절대적으로 불리한 건 양키스다. 전력에서 앞선 밀워키 브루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밀워키, 승, 핸디캡, 밀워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74승 67패 미네소타 대 64승 76패 뉴욕 메츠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센가와 카이클의 대결은 무승부였지만 승부는 그 뒤에 확실히 갈렸다. 그리고 이 점이 양팀의 차이이기도 하다. 마에다와 피터슨의 대결은 여러가지 의미로 막상막하겠지만 타격과 불펜의 차이는 확실하게 존재한다. 전력에서 앞선 미네소타 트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메츠의 투수진 상대로 카를로스 코레아의 솔로 홈런 포함 5점을 득점한 미네소타의 타선은 홈에서 식지 않는 집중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미네소타, 승, 핸디캡, 미네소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76승 66패 시컵스 대 74승 68패 애리조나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애리조나 입장에선 정말 결정적일 때 갤런의 완봉이 나왔다. 그러나 갤런에게 막힌 타선이 켈리에게 막힐 가능성은 조금 더 낮은 편이고 스틸은 홈낫 경기에 대단한 강점을 가진 투수다. 물론 불펜이 변수가 될 수 있겠지만 이는 애리조나도 마찬가지다. 선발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갤런 공략에 실패하면서 3안타 완봉패를 당한 컵스의 타선은 당할 투수에게 당했다는 표현이 잘 어울릴 듯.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C컵스, 승, 핸디캡, C컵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78승 63패의 토론토 대 44승 98패의 캔자스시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토론토의 타선은 홈에서 살아난 집중력을 보여주었고 무엇보다 캔자스시티의 불펜 공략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레인키의 최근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듯. 물론 가즈먼의 최근 투구는 절대로 좋다고 할 수 없는 레벨이긴 하지만 전력적으로 유리한 건 역시 토론토다. 전력에서 앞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토론토, 승, 핸디캡, 토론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86승 56패의 템파베이 대 79승 62패의 시애틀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템파베이의 타선이 살아났다. 그리고 시애틀의 불펜은 다시금 흔들리기 시작한 상황. 물론 시발레가 이전만큼 좋은 투구를 하지 못한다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전날 불펜이 무너진 시애틀이 불펜 데이를 한다는 건 그다지 좋은 선택이 되지 못한다. 기세에서 앞선 템파베이 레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템파베이, 승, 핸디캡, 템파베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63승 78패의 워싱턴 대 86승 54패의 LA 다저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다시금 다저스의 타격이 불타오르기 시작했다. 특히 후반 경기력이 완벽히 살아났다는 점이 최대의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 현재의 타격이라면 홈에서 흔들리고 있는 윌리엄스를 충분히 공략할 수 있고 무엇보다 불펜이 확실히 제 역할을 해내고 있다. 전력에서 앞선 LA 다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LA 다저스, 승, 핸디캡, LA 다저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72승 69패의 보스턴 대 89승 51패의 볼티모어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전날 경기는 볼티모어가 왜 리그 1위인지를 보여주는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현재의 타격이라면 세일 상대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상황. 물론 플레어티가 트레이드 이후 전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건 부정할 수 없지만 타격과 불펜전으로 가면 절대적으로 유리한 건 볼티모어다. 전력에서 앞선 볼티모어 오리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볼티모어, 승, 핸디캡, 볼티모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77승 63패의 필라델피아 대 73승 68패의 마이애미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불펜전에서 마이애미가 승리를 거두었다. 그러나 이번 경기는 선발에서 그 이상의 차이가 나올 수 있는 상황. 최근 놀란은 홈경기 투구가 상당히 좋고 무엇보다 이닝 소화력이 매우 좋은 투수다. 반면 쿠에토는 금년 선발로서의 투구가 매우 좋지 않은 투수고 마이애미의 타선 역시 전날 경기에서 어느 정도 한계점을 보여주었다. 선발에서 앞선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필라델피아, 승, 핸디캡, 필라델피아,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홉째 경기는 64승 77패의 디트로이트 대 55승 86패의 화이트삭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화이트삭스의 반격이 시작되었다. 특히 클레빈저의 호투는 기대 이상의 모습일 듯. 하지만 우레냐는 투수가 부족한 콜로라도에서도 방출이 된 투수고 스쿠발은 홈경기에서도 안정적인 투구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디트로이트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디트로이트, 승, 핸디캡, 디트로이트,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열 번째 경기는 73승 70패의 신시내티 대 62승 79패의 세인트루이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최근 세인트루이스는 타격 기세가 대단할 정도다. 전날 에보트까지 무너뜨린 기세라면 스파이어스 역시 공략해낼 듯. 특히 전날 불펜전에서 확실하게 우위를 차지한 건 이번 시리즈 내내 세인트루이스의 승산을 높여주는 부분이다. 힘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세인트루이스, 승, 핸디캡, 세인트루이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1번째 경기는 76승 64패의 텍사스 대 44승 94패의 오클랜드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몽고메리가 무너졌다. 텍사스의 가을 야구도 서서히 위험해지는 중. 그래도 전날 텍사스의 타선은 블랙번을 조기에 강판시키는데 성공했고 이는 이번 경기에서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리고 이볼디 역시 반등의 가능성은 높다. 선발에서 앞선 텍사스 레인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텍사스, 승, 핸디캡, 텍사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2번째 경기는 80승 62패의 휴스턴 대 67승 75패의 샌디에이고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브라운은 부진했고 스넬은 제 역할을 해냈다. 무엇보다 휴스턴 최대의 약점인 홈경기 약점이 시작부터 터졌다는 점이 전날 경기 최대의 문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물론 루고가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아쉬운 투수이긴 해도 QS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투수고 지금의 하비어는 역시 기대가 어렵다. 선발에서 앞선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샌디에이고, 승, 핸디캡, 샌디에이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3번째 경기는 92승 48패 애틀랜타 대 65승 75패 피츠버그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다시금 애틀랜타의 타격이 살아나기 시작했다. 즉, 타격전으로 간다면 승산이 높다는 이야기. 계속 5선발 자리에서 유망주를 테스트한다는 건 선발이 부진해도 충분히 타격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의 발로고 오비에도의 원정 투구는 역시나 기대가 어렵다. 힘에서 앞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틀랜타, 승, 핸디캡, 애틀랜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4번째 경기는 71승 70패 샌프란시스코 대 51승 89패 콜로라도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막판 4이닝 동안 물고 물리는 접전 끝에 결국 승리를 거둔 건 샌프란시스코였다. 특히 4점 차를 기어코 뒤집어냈다는 점이 포인트. 이러니 저러니 해도 웹은 홈경기에 강점이 있는 투수고 앤더슨은 기복이 심한 투수다. 역시 타격이 되살아난 게 크다. 힘에서 앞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샌프란시스코, 승, 핸디캡, 샌프란시스코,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5번째 경기는 65승 77패 LA 에인절스 대 68승 74패 클리블랜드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클리블랜드는 1차전에 부진을 완벽히 벗어나는데 성공했다. 시리즈의 흐름 자체를 뒤집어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 앤더슨과 지올리토 모두 선발로서 기대를 걸기 힘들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불펜전으로 가면 결국 유리한 건 클리블랜드다. 불펜전에서 앞선 클리블랜드 가디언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클리블랜드, 승, 핸디캡, LA 에인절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